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의 특징적인 모습들을 간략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 본문을 대할 때마다 참 아름다운 교회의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상상하고 또 가장 이상적인 교회로 본받고 싶은 구절입니다. 사십이 절을 잠시 다시 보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이 힘썼던 네 가지가 나옵니다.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에 힘썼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 가르침에 힘썼다고 하는 본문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초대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이 중심이 된 공동체입니다. 오순절 강림 이후에 사도들이 가장 치중했던 것은 바로 가르침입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 말씀입니다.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이 가르침의 사역에 힘쓰고 전념을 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르침은 계속 이어져야 하고 복음은 선포되어야만 합니다. 교회의 출발은 언제나 이 복음을 선포하고 구원에 관해 가르치는데, 가르치고 배우는 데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로 교제하기에 힘썼습니다. 서로 교제하는 일도 신약교회, 신약 초대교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기에서 서로 교제한다는 의미 속에는 두 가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귄다고 하는 사귐과 또 하나는 구제입니다. 진정한 사귐은 영적, 물질적 나눔이 있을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단순히 교제하고 친교만 나눈다는 의미가 아니라 어려운 형편을 돌아보고 함께 나누고 전인격적으로 교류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배의 마지막 축도에 나오는 성령의 교통하심이다라는 말은 바로 이 교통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말하는 교제를 말합니다. 교통은 말 그대로 차량이 물결의 흐름이 잘 소통되는 것을 말하는 그 뜻입니다. 그와 그처럼 우리 교제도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막힘이 없이 잘 흘러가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로 떡을 떼는 일에 힘썼습니다. 여기서 떡을 뗀다는 의미는 단순히 식사를 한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가장 먼저 기본적인 애찬 형식의 식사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성찬의식을 가졌습니다.
성찬식 이전에 먼저 애찬을 한 이유는 당시 공동체의 형제들 가운데 가난하여 제대로 식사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 떡을 뗀다라고 하는 표현은 애찬이라기보다 주님의 가르치심에 따라서 행한 성찬의식을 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여서 이 성찬을 행했습니다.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살과 피가 찢기심을 기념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들은 기도에 힘썼습니다. 초대교회가 가장 본이 된 것은 바로 이 기도가, 기도에 있습니다. 그들의 사역이 뒷받침이 되었던 것 또한 바로 이 기도의, 기도 때문입니다. 초대교회가 역동적인 삶을 살게 된 것도 바로 이 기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가 없을 때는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어떤 부흥의 때라도 또 우리 교회사 전체적으로 보아도 부흥의 사건들이 일어날 때마다 이 기도 없이 이루어진 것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의 부흥은 바로 이 기도 생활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는 아무리 많이 해도 남는 것이 아닙니다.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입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다라고 합니다. 한 집에서 지속적으로 함께 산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늘 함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모이기에 힘썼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모든 물건을 강압적으로 다 징수하고 그렇게 내어놓아야 하는, 그래서 공동관리하는 공산주의적인 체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는 자신의 땅이나 재산을 팔아 교회 앞에 내어놓는 것은 사도들의 지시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가난한 지체들을 돕기 위한 자발적인 행위였습니다. 이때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있는 시기는 오순절이라는 명절의 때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지배하는 대제국에 유대인들이 많이 흩어져 살았습니다. 추정하기로는 삼백만에서 팔백만 정도의 유대인이 로마 제국에 속한 십육 개국에 흩어져 살았습니다. 이 사람들을 디아스포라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 각기 흩어져 살던 많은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바로 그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고 베드로의 설교에 하루에 삼천 명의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던 것입니다.
이 오순절 축제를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유대인들의 많은 수가 예루살렘에 잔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기보다 바로 열두 사도들의 가르침을 지속적으로 더욱 받기를 더욱 갈망했던 것입니다. 이들의, 이들 순례자들은 자신의 고향과 직업을 포기하고 예루살렘 성에 새로운 거처를 마련한 이주자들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출신들의 성도들은 자신의 소유를 팔거나 가지고 있던 재산들을 한 곳에 모아 이 새로운 이주자들, 멀리서 온 그들을 위해서 나누어 썼습니다. 이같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유무상통하는 본을 보였던 것입니다. 삶의 터전을 떠나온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나눔이 구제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이 가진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저 한 번의 일시적인 사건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당시 공동체에 지속적으로 계속되어졌던 일이었습니다. 이 모여진 재산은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사랑 가운데 스스로 재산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부유한 자들로 구성되어진 넉넉한 공동체가 아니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식민지로 대부분 농업과 목축업에 종사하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가난한 자를 도왔던 것입니다. 이러한 구제는, 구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모든 교회가 재산을 공유하는 유무상통의 삶을 살아야 되니 모든 재산을 거두어 내어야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이 유무상통의 정신은 어느 시대이든 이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되는 조건들이기도 합니다. 나눔과 구제는 우리의 넉넉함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은 물질을 가지고야 많이 가지고 있어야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물질이 아니라 성령의 힘만이 참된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소유의 넉넉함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나눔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초대교회 사람들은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주일 예배만을 위해 모였다고 하지 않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합니다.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부흥의 때 어느 시대이든지 사람들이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교회는 바로 그 모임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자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모임이 확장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자들에 의해서 교회는 누룩처럼 번져갑니다. 교회의 부흥은 이 모임에서 출발합니다. 어느 시대든지 간에 모이기에 힘쓰는 자들에 의해서 부흥이 시작됩니다. 초대교회의 부흥은 이천 년 전 예루살렘에서만 일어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속한 장소에서 우리의 시간 속에서도 있습니다. 그 불씨가 이제 우리 심령 속에 또 우리 부활 소망교회에서 짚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부흥은 먼 옛날 전설처럼 그저 듣고 넘어가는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시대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또다시 그 오순절의 사건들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부흥의 시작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사십육 절 말씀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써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성전에 모여서 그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여기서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일을 냅니다. 어, 그 어떤 부흥이라도 마가 다락방과 같이 기도의 불씨로 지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태도는 어떠해야 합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남을 비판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자기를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은혜로운 말을 전하고 나눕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라고 했습니다. 집에서 떡을 떼며 라고 하는데 여기서 집에서라는 말은 성도가 각기 가정에서 따로 음식을 먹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에는 집이든 교회에서든 성도들이 모여 함께 음식을 먹는, 먹는 애찬과 성찬을 의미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주일에는 전 성도가 함께 식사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애찬입니다. 성도들이 함께 음식을 준비하고 함께 나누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친목을 도모합니다. 특별한 의식이나 절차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우리 교회가 하는 식사 나눔과 말씀과 삶 나눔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이상적인 애찬의 형식입니다. 이렇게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으며 나누는 모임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심령들이 더욱더 가난해지고 그래서 나눔과 구제의 삶들, 교제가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백성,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찬미하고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는 모습은 말 그대로 교회가 마땅히 누릴 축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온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온 백성이라는 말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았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시 그들의 초대교인들의 삶이 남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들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온 백성들이 칭송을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송받는 자가 되려면 이 불법이 만연한 세상의 법칙으로 따라가서는 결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쳐다보거나 칭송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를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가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참 많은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의 형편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각자의 삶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성령 충만한 삶이 되기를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역동적이고 세상이 두려워하는 참 성도의 삶을 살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해야 합니다. 거룩함을 쫓아가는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일을 잠시라도 멈추어야 할 때는 결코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순례는 멈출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또한 모든 공동체가 변화되어질 것이고, 그러면 온 백성들이 칭송하는 그러한 저희들과 교회가 될 것입니다. 기도와 섬김으로 우리의 수고가 시작됩니다. 이 수고가 열매 맺는 사역을 이룹니다. 이 수고가 우리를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 땀 흘림이 우리 부활소망교회에서 사도행전의 또다시 또 다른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사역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늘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영혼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는 영혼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산의 고통을 견뎌야만 죽어가는 영혼들이 거듭날 것입니다. 우리 곁을 스쳐가는 그 한 영혼이 그저 거듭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해산의 고통이 없이는 한 영혼도 새롭게 태어날 수 없습니다. 산모는 해산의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시적입니다. 곧 새 생명의 탄생을 보는 기쁨을 누립니다. 우리 또한 이 산모의 고통과 똑같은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고통은 영구적인 것이 아니라 일시적입니다. 왜냐하면 그 고통 뒤에는 한 영혼이 구원을 얻는 기쁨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주님의 인내를 본받아서 고난을 견뎌 나가야 합니다. 주님의 인내를 본받지 않으면 매일매일 지속되는 그와 같은 고난을 결코 견디어낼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부흥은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의 조직이 아닙니다. 우리의 프로그램 또한 아닙니다. 바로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찬미하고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삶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초대교회 성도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찬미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칭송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십니다. 이런 삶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다짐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이 아침에도 기도드립니다.